아뇩다라삼먁삼보리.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모든 것은 오직 우리의 마음이 만들어내는 것이라 하셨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고통의 강을 건너 피안에 이르게 하는 궁극의 지혜, 반야바라밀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반야심경은 그 지혜로 도달하는 깨달음의 최종 경지를 직접적으로 표현합니다. 아뇩다라삼먁삼보리, 위없는 완전한 깨달음. 이것은 단순히 깨달음을 넘어선 더 이상 오르고 더할 곳이 없는 완전하고 궁극적인 경지를 의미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꿰뚫어 보게 되는 지혜의 눈을 얻고 모든 고통과 번뇌에서 완전히 벗어난 상태를 말하죠. 우리는 흔히 깨달음을 얻기 위해 무엇인가를 채워 넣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반야심경은 우리 마음속의 무지와 번뇌라는 헛된 그림자를 모두 걷어내는 작업이 곧 깨달음이라고 가르쳐왔습니다. 마치 흐린 거울에 먼지를 닦아내는 것과 같습니다. 먼지를 닦으면 거울은 본래의 맑고 깨끗한 빛을 되찾게 되죠. 우리가 하는 모든 수행은 바로 그 먼지를 닦는 일이며 아뇩다라삼먁삼보리는 그렇게 먼지가 모두 사라진 거울의 본래 모습인 것입니다. 무언가를 얻어서 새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본래부터 완전했던 우리의 모습을 되찾는 것이 바로 위없는 완전한 깨달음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의 모든 것은 마음이 만들어내는 것이라 하셨습니다. 마음을 맑고 투명하게 비춘다면 모든 번뇌와 괴로움은 사라지고 진실한 자유를 얻게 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반야심경의 모든 가르침을 담은 가장 강력한 주문이자 깨달음의 메시지인 진언에 대해 더 깊이 알아보겠습니다.